아, 안녕하세요. 프랑스 명시 해설 Kibyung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 프랑스 어, 르네상스 시대의 대표적인 시인이라고 할 수 있는 피에르 드 롱사르, 어, 롱사르의 시 두 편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엘렌에게 바치는 소네트라는 시하고 마리에게 보내는 소네트. 피에르 드 롱사르, Sonnet pour Hélène, Sonnet à Marie. 먼저 어, 홍사르에 대해서 어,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홍사르는 프랑스 시인의 왕으로 추대될 만큼 르네상스 시기에 프랑스의 대표적인 시인입니다. <clears throat> 아, 당대 유명한 시인 바이프 듀벨레 등과 더불어 플레이아드파, 플레이아드파 어, 다음 화면에서 조금 자세히 얘기할 겁니다. <clears throat> 플레이아드파를 조직하여 프랑스 언어와 시를 더욱 세련되고 우아하게 만드는데 아, 공헌했습니다. 아, 그의 시는 서정성이 짙은 그의 작품은 고전주의 시대에는 부당하게 경시되었으나 십구 세기 낭만주의 와서 특히 생트비브의 재평가됨으로써 그의 명성이 부활했습니다. 대표적인 시집으로는 이제 서정 단시집 있고, 또 그 까상드르의 사랑, 마리의 사랑, 엘렌을 위한 소네트집 등이 수록된 사랑 시집이 있습니다. 자, 이 플레이아드파는 이제 프랑스 문학사에서 상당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데, 에, 이 플레이아드라는 말은 이제 그, 아, 고대 그리스 비극 작가들에서 그 이름을 따온 겁니다. 음, 이게, 어, 프랑스 문인 동아리죠. 문인 동아리인데, 음, 그 구성원의 이제 대표가 이제, 어, 홍사르죠. 그 밖에 뭐 조아생 디펠레, 에티엔 쇼베 이러한, 에, 시인들이 같이 합세했죠.
에, 고전 작가들과 이탈리아 르네상스 문인들 그리고 페트라르카의 영향을 받아서 프랑스의 고급화, 문호화를 꾀했으며 고어, 지방어, 혹은 이탈리아어, 라틴어로부터의 차용으로 프랑스어를 아주 풍부하게 했습니다. 또한 에, 십이 세기의 전통 운율인 그 알렉산드랭, 그 십이 음절 식구를 알렉산드랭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부활시켜서 당시 프랑스시의 주류 운율로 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에, 프랑스에는 이 알렉산드랭으로 된 시들이 아주 많이 있죠. 음, 대표적인 그런 음, 운율이죠. 알렉산드랭. 그 다음에 오늘 보게 될 본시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면은, 음, 그 엘렌하고 이제 마리에게 바친 소네트인데, 엘렌에게 보낸 소네트의 제목으로 나오는 이 엘렌은 에, 캐트린 드 메디치 양이 이세 왕후인데, 이 시녀로서 미모와 재덕을 겸비한 여인이었는데, 그녀 약혼자의 그 슐제리공이 내란 중에 전사해서 홀로 슬픔 속에서 나날을 보내고 있던 중 왕후가 롱사르를 불러 슬퍼하는 엘렌을 위해 노래를 만들어 위로해주라고 어, 명했습니다. 그래서 롱사르는 처음에는 여왕의 명에 따라 <clears throat> 위로차 만났으나 얼마 뒤에는 차츰 사랑이 싹터 두 사람이 서른 살 나이 차이와 엘렌의 주저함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사랑의 진전이 있었다고 합니다. 음, 이 시는 엘렌을 설득하고 유혹하는 내용을 담고 있죠. 음. 또 한편 그 마리에게 보낸 소네트는 롱사르가 사랑한 두 번째 여인 마리에게 바치는 노래입니다. 음. 에, 천오백오십이 년부터 오십팔 년 사이에 롱사르는 까상드르, 마리, 엘렌 등 세 명의 여인에 대해서 시를 썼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우리말 번역 시를 한번 천천히 읽고, 아, 다음에 이제 원문과 대조해서 아, 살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엘렌에게 보내는 소네트. 먼 훗날 그대 노년에 접어든 어느 저녁 등불 아래서 불가에 앉아 실타래를 감고 풀며 하며 나의 시를 읊조리던 중에 그대는 감탄하며 말하리라. 내가 아름다웠던 젊은 시절 롱사르가 나를 찬양하곤 했지. 그때 이 말을 듣고 있던 그대의 하녀 중 고된 노동에 지쳐 반쯤 잠들어 있다가도 불멸의 찬사로 그대 이름을 찬미하던 롱사라는 소리에 문득 잠에서 깨어나지 않을 하녀는 없을 거예요. 그때 음, 이제 먼 훗날 얘기죠. 네. 먼 훗날 이제 가정에서 하는 얘기입니다. 에, 그때 나는 땅 속에 묻혀 뼈도 없는 망령이 되어 도금양 그늘 아래 쉬고 있겠지요. 그대 또한 노파가 되어 난로가에 웅크리고 앉아 내 사랑을 아쉬워하며 지난날의 오만을 후회할 거예요. 그대 내 말을 믿는다면 내일을 기다리지 말고 오늘을 살아요. 당장, 오늘 당장 따세요. 생명의 장미를. 아, 아주 소박하고 음, 단순한 이런 시인데요. 뭐 지금 현재 눈, 어, 눈높이로 보면 그렇지만 이게 르네상스 때의 작품입니다. 십육 세기 때 작품이죠. 아, 그럼 다시 한번 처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Sonnet pour Hélène. Quand vous serez bien vieille, au soir à la chandelle, assise auprès du feu, dévidant et filant. 에, 먼 훗날 그대 노년에 접어든 어느 저녁 등불 아래서 불가에 앉아 실타래를 감고 풀며 하며, 에, dévidant et filant. 실타래를 이렇게 푸는 거고, filant 이제 옷감을 짜는 거죠. 음. 이제, 이제 이런 것이 밑에 줄을 잠깐 보면은 실타래를 감고 풀며 하면서 나는 이제 그리스 로마 신화의 운명을 관장하는 세 명의 여인들을 상기시킨다. 아, 그렇죠. 그, 어, 운명의 실을 짜는 그 세 명의 여신들이 있죠. 음. 이런 걸 볼 때, 이 르네상스, 어, 문화라는 것이 얼마나 그 고대, 에, 그리스 로마, 아, 문화를, 어, 빌려고 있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clears throat> 음. 다시 올라가서 Dirai chantant mes vers, dirai, 아, vous direz죠. 당신은 말할 거예요. Chantant mes vers, 아, 내 시를 노래하면서 en vous émerveillant. 에, s'émerveiller는 이제 경탄하다, 감탄하다. 예. <clears throat> 음. 이제, 음, 이제 감탄하면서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롱사르 me célébrait du temps que j'étais belle. 아, 그때 홍사르가, 어? Du temps que j'étais, 내가 그 아름다웠던 그 시절. 아, célébrer, 찬양하다. 나를 찬양하곤 했지. Célébrer, 이게 반가워 되는데, 반복적인 행위를 나타낼 때 쓰는 겁니다. 음. 자, 이어는 Alors, vous nobles servantes, voyant telle nouvelle. Déjà, cela labeur à demi sommeillant. 그 voyant 이것이 이제 그 고온데 일종의 듣다, 듣는다는 얘기입니다. 음, 음.
그래서 그때 이 말을 듣고 있던 그대의 하녀 중 고된 노동에 지쳐 반쯤 잠들어 있다가도 아, demi-sommeil, 반쯤 잠들어 있다 이런 거죠. <clears throat> 음. Qui au bruit de mon nom ne s'aille réveillant, bénissant votre nom de louange immortelle. Louange, 찬사, 찬미, immortel, 불멸의. 불멸의 찬사로 그대 이름을 찬미하던 롱사르라는 소리에 문득 잠에서 깨어나지 않을 하녀는 없을 거예요. 그만큼 아, 그때 이제 롱사르는 아주 유명해져서 모르는 사람이 없게 돼 있을 거다, 이제 그런 얘기겠죠. 음. 그다음 삼 년. 지금 이게 사행, 사행, 에, 삼행, 삼행, 사, 사, 삼, 삼. 이 전형적인 소네트 형식이죠. 음. 음, 그리고 이 음절도 이게 각 아, 행마다 십이 음절로 되어 있습니다. 음, 알렉산드레. 자, 삼 년. Je serai sur la terre un fantôme sans os. 쌍, os가 이제 뼈라는 얘기인데, 이제 뼈도 없는 그런 유령, fantôme. Je serai sur la terre. 땅 밑에 있을 거다. 죽어서 땅에 묻혀 있다 이런 얘기겠죠. Par les ombres myrteux, je prendrai mon repos. 그 도금양 그늘 아래 나는 쉬고 있을 거다. Vous serez au foyer une vieille accroupie. 또 당신 또한 foyer가 난로라는 뜻입니다. 그 난로가에서 웅크리고 있는 노인이 되어 있을 거다. 그러면서 이제 regrettant mon amour et votre fier dédain. 음, 그러니까 나의 사랑을 아쉬워하면서, 내, 내 사랑을 받아주지 않은 것을 아쉬워하면서, et votre fier dédain, 그 당신의 오만, 지난날의 오만을 에, 후회하면서, vivez, 살다, vivre, 아, 살으세요, 살아요. Si m'en croyez, 당신이 나를 믿는다면, N'attendez à demain. 내일을 기다리지 마세요. Cueillez dès aujourd'hui, 에, 오늘 당장, 오늘부터 cueillez, 꺾다, 따다. Les roses de la vie, 생명의 장미. 에, 그래서 내 사랑을 아쉬워하며 지난날의 오만을 후회할 거예요. 그대 내 말을 믿는다면 내일을 기다리지 말고 오늘을 살아요. 오늘 당장 따세요. 생명의 장미를. 음. 자, 이렇게 해서 그 엘렌에게 보내는 소네트 한 편을 받고, 다음에는 아, 이제 마리에게 보내는 소네트입니다. <clears throat> 음, 먼저 한번 에, 우리말 우리말 번역문을 한번 읽겠어요. 마리에게 보내는 소네트. 활짝 핀 이 꽃들 내 손으로 꽃다발을 엮어 그대에게 보냅니다. 오늘 저녁 따지 않으면 이 꽃을 내, 이 꽃들 내일이면 땅 위에 떨어진다. 이 꽃들이 그대에게 분명한 교훈을 주고 있죠. 지금 그대의 아름다움 한창 꽃핀 듯 화려하나 조만간 시들어 떨어지겠죠. 홀연히 사라지는 낙화처럼. 나의 여인이여, 세월은 흘러 속절없이 흘러가. 아니, 가는 것은 세월이 아니라 우리들 인생. 머지않아 우리도 세월의 칼날 밑에 눕게 되겠죠. 우리가 얘기하는 이 사랑도 우리가 죽은 후엔 더 이상 새로울 게 없겠죠. 그러니 그대의 모습 아름다운 지금 내 사랑 받아줘. 아, 이렇게 돼 있어요. <clears throat> 음, 뭐, 그 시들이 다 그 현재 이 순간을 에, 즐기도록 하세요. 뭐 그런 내용들이죠. 응? Carpe diem이죠. Carpe diem. 음. 자, 그러면 원문과 함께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Sonnet à Marie. Je vous envoie un bouquet que ma main vient de trier de ces fleurs épanouies. 음.
부케가 있는 꽃다발이에요. 내가 그대에게 보낸다. 어떤 꽃, 그 ma main vient de trier. 에, 이게 trier는 이제 그 꽃다발을 엮다 이런 뜻입니다. 이 sifflet 그러니까 활짝 핀 이 꽃들로 내가 엮은, 음? 꽃다발. Qui ne les eut à ses vêpres cueillies. 이 vêpres는 저녁이라는 뜻이에요. 저녁. 아, 에, 오늘 저녁에 에, cueillir가 이제 꽃을 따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에, 이제 그 이때 qui ne les, les는 이제 fleur죠. 꽃. 꽃들을 오늘 저녁 따지 않으면은 chute à terre, 땅에 떨어진다. 아, fils. 아, demain, 내일이면 다 시들어서 땅에 떨어질 거다. 음. 그래서 활짝 핀 이 꽃들 내 손으로 꽃다발 엮어 그대에게 보냈다. 오늘 저녁 따지 않으면 이 꽃들 내일이면 땅 위에 떨어진다. 그 다음 <clears throat> Cela vous soit un exemple certain que vos beautés, bien qu'elles soient fleuries, 음, 아, 이거, 이것이 이제 vous soit, 이 cela, 이것이라는 것은 일련에서 얘기한 이런, 오늘 따지 않으면 아, 내일은 시들어 떨어져 버린다 하는 그런, 그런 얘기가 분명한 어떤 당신에게 그 example, 그 예, 이런 그 뜻인데, 교훈, 어떤 분명한 교훈이 되어질 거다. 응? 음. 그 beauté, bien qu'elle soit fleurie, bien que는 양보를 이끄는 어, 접속사죠. <clears throat> 에, elle soit fleurie, 음. 에, beauté는 이제 아름다움, 이게 당신의 아름다움, 이것이 지금 활짝 피어 있지만, 음? 음, fleurie, en peu de temps, 조만간, seront toutes flétries, 모두 시들어서 떨어질 거다, 땅에 떨어질 거다. Et comme fleurs périront tout soudain. 이 꽃들처럼 모든 게 다 그렇게 다 사라져버린다. 에, 이 꽃들이 그대에게 분명한 교훈을 주고 있죠. <clears throat> 지금 그대 아름다움 한창 꽃핀 듯 화려하나 조만간 시들어 떨어지겠죠. 홀연히 사라지는 낙화처럼. Le temps s'en va, le temps s'en va, madame. 에, 시간은 흘러간다. 세월은 흘러간다. Le temps s'en va. 음, 그다음에 las, 아, 이건 슬픔을 나타내는 감탄사죠. <clears throat> Le temps, non. 시간, 그러고서 non, 아니. Mais nous nous en allons. 시간이 흘러가는 게 아니라, 아, nous nous en allons. 우리가 흘러간다. 예. 또 serons étendus sous la lame. 음. 예, serons 지금 주어가 음, 생략되어 있는 건데, 또 조만간 곧 nous serons이죠. 우리가 étendus sous la. 그러니까 lame는 칼날인데 그 칼날 밑에 놓이게 될 거다. 세월의 칼날 밑에 놓이게 된다. 그래서 나의 여인이요, 마담, 나의 여인이요, 세월은 흘러 속절없이 흘러가고, 아니, 가는 것은 세월이 아니라 우리들 인생. 머지않아 우리도 세월의 칼날 밑에 눕게 되겠지요. 자, 마지막요. <clears throat> Et des amours desquels nous parlons, quand seront morts, n'en sera plus nouvelle. 음, 우리가 얘기하는 사랑도, quand 여기도 어, nous가 지금 생각되어 있는 건데, nous serons morts, 우리가 죽으면은 n'en sera plus nouvelle, 더 이상 nouvelle, 새로운, 더 이상 새로울 게 없겠죠. Pour ce, aimez-moi cependant qu'être belle. Pour ce, 그러니 aimez-moi, 날 사랑해줘. Cependant 그는 뭐뭐 하는 동안 이런 뜻. Cependant. 여기도 vous êtes인데 vous가 생략되는 거죠. 그대 아름다운 동안 날 사랑해달라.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이 사랑도 우리가 죽은 후엔 더 이상 새로울 게 없겠죠. 그러니 그대의 모두 모습 아름다운 지금 내 사랑 받아주고. 어, 뭐 롱사르의 르네상스 시대의 롱사르 시들이 대체로 이렇습니다. 음, 자, 오늘은 그 프랑스 르네상스 시대의 대표적인 시인이라고 할 수 있는 <clears throat> 아, 피에르 드 롱사르의 두 편의 시, 음, 엘렌에게 바치는 소네트와 마리에게 바치는 소네트 두 편을 함께 봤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